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본산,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이제는 에이아이 디지털 도시 재도약을 꿈꾸는 마산합포 국회의원 최형두입니다. 기록적인 폭염, 극한 기후의 여름이 끝나고 마침내 가을이 왔습니다. 계절의 변화는 어김이 없습니다. 이제 신선한 바람과 함께 민족 최대의 명절 한가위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귀성길 안전운전하시고 연휴 기간 동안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빕니다. 저도 지난 선거에서 보내주신 응원과 격려 덕분에 이제 재선 국회의원이 되어서 여당의 책임 있는 역할을 더욱 맡게 되었습니다. 여당의 국민의힘 정책위 수석부의장, 그리고 문화체육관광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교육부 당정협의를 담당하는 제 정조위원장이 되어서 우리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더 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마산 합포 시민 여러분과 우리 지역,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 삶이 어렵습니다. 지역 시장이 어렵고 민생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국가 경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나아지고 있는 케이방산 수출, 그리고 수출 경제와 여러 경제적 지표들이 우리 민생에도 더욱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살펴나가겠습니다. 해안대로에 있는 최형두 국회의원 사무실도 언제든지 들려주십시오. 저희 사무실은 마산만이 내려다 보이는 라운지 같습니다. 우리 시민 선배 동료 여러분의 라운지로 언제든 이용해 주십시오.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한가위 모든 시민들이, 모든 선배 동료 이웃들이 보름달같이 밝고 풍요로운 명절 보내길 바랍니다. 이번 가을에는 매사 뜻대로 만사형통, 마산형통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